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1차 고사 이후 첫 시간이다, 그쵸? 자, 1차 고사 때는 근대의 경험주의와 이성주의까지 한번 다뤄봤습니다. 이성주의의 대표자인 데카르트와 스피노자의 윤리사상 살펴봤고, 경험주의의 대표자인 베이컨과 흄의 윤리사상까지 살펴봤어요. 자, 우리 동그라미 2번 학습지에 있는 서양 윤리사상의 흐름을 보면 알 수 있지만, 근대에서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것은 경험주의와 이성주의뿐만 아니라 공리주의와 칸트의 의무론이 남아있다. 그쵸? 공리주의와 칸트의 의무론은 근대 윤리사상의 두 양대 산맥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중요하고 우리의 삶에도 큰 영향을 끼친 윤리사상입니다. 그래서 이 두 사상을 꼭 자세히 알고 그다음에 이를 우리 실생활에 적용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몇 번 학습지냐면 11번 학습지 주제 1 의무론과 칸트주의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칸트의 윤리사상을 바로 의무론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주제 1이 의무론과 칸트주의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칸트를 처음 들어보는 것은 아닐 거예요. 그쵸? 자, 우리 이 묘비명을 한번 다 같이 본 적이 있을 텐데 언제 봤는지 기억이 나나요? 맞아요. 동그라미 1번 학습지 할 때 인간의 특성 중 인간은 윤리적 존재이다 라고 할 때 그 예로 칸트가 자신의 묘비명에 적었던 문장을 같이 살펴본 적이 있어요. 자, 칸트의 묘비에는 이런 문장이 적혀 있다라고 하죠. 선생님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자주 그리고 계속 숙고하면 숙고할수록 점점 더 큰 경탄과 외경으로 마음을 채워준 두 가지가 있다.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정말 대단한 거, 경탄스러운 거, 존경스러운 게 두 가지가 있대요. 그 중에 하나는 내 위에 별이 빛나는 하늘이고 또 하나는 내 안에 도덕 법칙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문장은 칸트가 썼던 실천이성 비판이라는 책에도 나오는 구절인데 그 구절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나 봐요. 자신의 묘비명으로까지 쓸 정도였으니까. 자, 이 구절이 의미하는 바는 뭐냐면, 자, 이 세상에 이 자연 안에 존재하는 것들 중에 유일하게 인간만이 도덕 법칙을 스스로 세우고 이를 따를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동물들이나 식물들이 또는 무생물들이 스스로 도덕 법칙을 세우고 이를 따를 수 있나요? 그렇지 않죠. 이를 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는 인간뿐이고, 그 사실이 정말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점점 더 감탄과 경외를 자아낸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인간이 도덕 법칙을 세우는 것을 강조했던 윤리사상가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러면 칸트의 윤리사상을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칸트와 관련된 사례를 또 하나 얘기해볼까 하는데, 자, 여기 칸트의 초상화도 한번 같이 볼게요. 그리고 그 옆에 선생님이 그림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 칸트 타임이라고 <laughs> 되어 있죠. 자, 칸트는 아까도 말했던 것처럼 인간이 스스로 도덕 법칙을 세우고 그것을 따를 수 있는 존재라고 강조했습니다. 자신 스스로도 그것을 실천했던 사람이에요. 도덕 법칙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도 자신이 정해놓은 규칙을 정말 예외 없이 어김없이 꼭 따랐던 사람이 바로 칸트인데요. 평소에 연구를 하다가 나는 오후 3시에 산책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활 규칙을 정해놨다고 하면 그 규칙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꼭 따랐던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독일 사람들은 휴대용 시계가 보편화되어 있지 않았죠. 그래서 바깥에서 뭐 농장 일을 하거나 또는 다른 일을 할 때 시간을 잘 알 수가 없었대요. 그런데 칸트가 그 동네를 산책하고 다니면 아, 칸트 산책하는 거 보니까 오후 3시쯤 되었구나 라고 시간을 짐작할 수 있을 정도였다라고 합니다. 그 정도로 자신이 정한 규칙을 엄격히 지켰던 칸트, 그의 윤리의 사상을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11번 학습지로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칸트의 윤리사상이 의무론에 속한다라고 했는데 그러면 의무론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동그라미 1번 의무론으로 넘어가 봅시다. 의무론이란 기역 의미, 인간이 마땅히 지켜야 할 도덕 법칙이나 의무가 있고 이를 따랐을 때 그 행위는 옳고 이를 위반하는 행위는 그르다라고 보는 이론을 바로 의무론이라고 해요. 쉽게 말하면 도덕 법칙을 지키는 행위가 옳고 도덕 법칙을 지키지 않는 행위가 그르다라고 보는 이론이 의무론입니다. 자, 그러면 의무론의 특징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첫 번째 특징, 행위의 결과보다는 행위의 동기를 중시한다. 예를 들면 도덕 법칙이나 의무를 따랐을 때 그럴 때 가져올 결과보다는 그저 그것이 내가 따라야 되는 도덕 법칙이니까 내가 지켜야 되는 의무이니까 하는 행위의 동기를 중시한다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칸트를 비롯한 의무론자들은 결코 내가 하는 행위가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고려하지 않습니다. 그게 내가 해야 되는 규칙이니까, 법칙이니까, 의무이니까 하는 거예요. 동기를 중시한다라는 거 꼭 기억해주고, 두 번째 특징, 행위의 가치가 원래부터 정해져 있다라고 봅니다. 이게 뭘 의미하는지 그 옆에 예를 볼게요. 칸트를 비롯한 의무론자들은 진실을 말하는 행위는 원래 옳고 거짓말을 하는 행위는 본래 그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평소에 선의의 거짓말이라는 말을 가끔 쓴다, 그쵸? 선의의 거짓말이란 거짓말을 통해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을 때 그때 하는 것을 선의의 거짓말이라고 한다, 그쵸? 하지만 칸트를 비롯한 의무론자들은 선의의 거짓말 같은 건 있을 수 없다라고 해요. 거짓말은 그 자체로 그른 행위입니다. 설사 거짓말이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을지라도 거짓말은 그 자체로 나쁜 행위라고 보는 이론 되겠죠? 자, 이를 세 번째 동그라미에 잘 정리해놨네요. 목적이 결코 수단을 정당화할 수 없다. 자, 목적과 같은 말, 목적 밑에 결과를 적어볼까요? 결코 좋은 결과, 결과가 좋다고 하더라도 수단을 정당화할 수는 없다. 그 옆에 예를 적어놨네요. 아무리 좋은 목적, 아무리 좋은 결과를 위해서라도 거짓말이라는 수단은 용납될 수 없다라고 보는 사람들이 바로 의무론자입니다. 되겠습니까? 자, 의무론의 특징, 이게 바로 칸트의 특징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두 번째 칸트의 사상을 한번 살펴보러 넘어갈게요. 2번 칸트의 사상. 먼저 기역에 칸트는 도덕성을 어떻게 판단했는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칸트가 생각하는 도덕성이란 무엇인지. 첫 번째 동그라미, 무조건적 선이라고 되어 있다. 맞죠? 같은 말로 도덕성. 자, 칸트는 이 세상 안에서도 이 세상 밖에서도 무조건적으로 선한 것은 바로 이거밖에 없다라고 생각했는데요. 그건 바로 뭘까? 쌤이 는 해놓고 아무것도 안 적어놨다. 그쵸? 자, 이게 뭐냐면 바로 칸트 사상의 핵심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선의지. 한번 적어볼까요? 선의지. 선의지라고 하는 것은 풀어서 설명하면 선을 행하려는 의지, 다른 말로 옳은 것을 행위하려는 의지를 말해요. 자, 그럼 여기 다시 한번 줄 그어볼까? 칸트가 생각하는 도덕성은 다른 말로 이 세상 안에서도 이 세상 밖에서도 무조건적으로 선한 것은 바로 선의지밖에 없다. 선을 행하려는 의지밖에 없다라고 합니다. 선생님, 제가 보기에는 선의지 말고도 선, 좋은 거는 많은데요. 맞아요. 좋은 거는 많아요. 예를 들면 선생님 그 밑에 CF 해놔 악당의 성실함을 적어놨다. 그쵸? 자, 성실함에 한번 동그라미 쳐볼까요? 우린 보통 성실함이라는 덕목을 굉장히 좋은 것으로 여긴다. 맞죠? 선이라고 여기죠. 하지만 칸트는 이를 무조건적으로 선하다라고는 할 수 없다라고 봐요. 왜냐하면 예를 들어 놨듯이 악당의 성실함. 얘들아, 악당이 성실하다라고 생각해봐. 악당이 성실하면 매일매일 꾸준히 나쁜 일을 저지르겠다. 맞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성실함이라는 것도 그 자체로 무조건적으로 선하다라고 볼 수는 없다라고 봅니다.
또 하나 예를 들어볼게요. 얘들아, 용기라는 덕 또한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선이다. 그쵸? 좋은 거죠. 하지만 악당의 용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악당이 용기가 있다? 그러면 그 용기를 가지고 더 극악무도한 범죄를 많이 저지를 수도 있겠다. 그쵸? 그래서 용기도 무조건적으로 선하다라고는 볼 수 없다라고 봅니다. 그러면 성실함이든 용기든 우리가 흔히 평소에 선하다고 간주하는 것들은 어떨 때 진짜 선해질 수 있냐면 바로 선의지와 결합될 때, 선을 행하려는 의지와 결합될 때 성실함이든 용기든 선으로 간주되는 것들이 선해질 수 있는 거예요. 옆에 한번 적어볼게요. 성실함 옆에 적어봅시다. 자, 성실함과 같은 평소에 좋은 덕목들도 선의지와의 결합을 통해서만 무조건적으로 선해질 수 있다. 이해가 되나요? 맞아요. 악당은 선을 행하려는 의지가 없기 때문에 성실함이라는 선으로 간주될 수 있는 것을 나쁜 식으로 쓴 거예요. 선의지가 바탕이 될 때 성실함이든 용기든 무조건적으로 선해질 수 있다. 되겠습니까? 네, 이거를 꼭 기억해주고, 자, 두 번째 눈으로 내려갈게요. 자, 선의지와 같은 표현이 뭐냐면 칸트가 생각하기에 선의지란 이거래요. 한번 줄 꺼볼까? 그것이 단지 의무이기 때문에 행위하는 의지. 단지 우리가 따라야 되는, 지켜야 되는 의무이기 때문에 그걸 따르려는 의지가 바로 선의지라고 합니다. 같은 표현. 자, 한번 선생님이 그 밑에 예를 들어봤어요. 자, 우리가 지나가다가 곤경에 처한 사람을 발견한 경우, 그 경우 우리가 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한 4가지 정도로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밑에 선생님이 사례 4가지를 적어놨다. 그쵸? 경우의 수. 자, 이 4가지의 경우의 수 중에 칸트는 어떤 경우를 도덕적이라고 봤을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1번. 곤경에 처한 사람을 보고도 돕지 않는 경우. 2번. 장기적 자기 이익을 위해 그 사람을 돕는 경우. 이때 장기적 자기 이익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곤경에 처한 사람을 도왔을 경우 그 사람이 나중에 나한테 살해를 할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런 이익을 고려하거나, 또는 곤경에 처한 사람을 돕는 것을 내가 돕는 것을 주변 사람들이 보고 나에 대해서 좋은 평판, 좋은 소문을 내줄 수도 있겠죠. 그런 식으로 나에게 어떤 이익이 될지 그것을 고려하고 돕는 경우. 세 번째, 그 사람을 보고 불쌍한 마음, 가엾은 마음, 동정심이 들어서 돕는 경우. 네 번째, 아, 여러 가지 이유로 돕고 싶지 않지만 내가 지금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사람을 도울 경우 지각을 할 수도 있고 나의 옷이나 신발이 버릴 수도 있어. 그렇지만 곤경에 처한 사람을 돕는 게 내가 지켜야 되는 의무이기 때문에 돕는 경우 네 가지의 사례가 있다라고 칩시다. 이 경우에 칸트는 어떤 경우를 도덕적이라고 봤을지 한번 선생님이랑 같이 표시해 볼게요. 그 옆에 도덕성 여부라고 되어 있다. 그쵸? 자, 먼저 첫 번째, 돕지 않는 경우 도덕적인 행위라고 볼 수 없습니다. X라고 쳐줄게요. 두 번째, 장기적 자기 이익을 위해 돕는 경우. 이럴 땐 어떨까? 이 경우도 칸트는 도덕적 가치가 없다라고 봅니다. 세 번째, 동정심에 의해 돕는 경우는 어떨까요? 이 또한 칸트는 도덕적 가치가 없다라고 봐요. 선생님, 동정심에 의해 돕는 경우 이거는 도덕적인 행위 아니에요? 나중에 설명 다시 선생님 천천히 해줄게요. 자, 네 번째, 여러 가지 사정으로 돕고 싶지 않지만 그게 내가 따라야 되는 의무이기 때문에 돕는 경우, 바로 이 경우만 칸트는 도덕적 가치가 있다라고 봅니다. 아까 위에서 얘기했듯이 의무이기 때문에 행위하는 의지, 바로 선의지만이 무조건적으로 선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다시 한번 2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얘들아, 2번으로 올라가 보자. 장기적 자기 이익을 위해 돕는 경우 할 때 장기적 자기 이익을 위해 괄호 쳐볼까요? 이 경우 왜 도덕적 가치가 없냐면 칸트를 비롯한 의무론자들은 내가 하는 행위의 결과 고려하지 않는다라고 했다. 맞죠? 하지만 장기적 자기 이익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좋은 결과다. 그쵸? 자, 이 경우는 결과를 고려한 경우이기 때문에 도덕적 가치가 없습니다. 나에게 좋은 결과를 가져오든 안 가져오든 내가 따라야 할 의무 도덕 법칙을 따르는 게 칸트가 봤을 때는 도덕적인 가치가 있는 행위예요. 자, 그럼 세 번째, 동정심이라고 하는 것은 동정심을 가로쳐 볼게요. 동정심에 의해 돕는 경우, 동정심이라고 하는 것은 얘들아 감정이다. 그쵸? 옆에 화살표에서 하나만 필기해 볼게요. 자, 동정심은 바로 감정입니다. 감정. 좋은 감정이긴 한데 얘들아 감정의 특징 한번 정리해 볼게요. 감정이라고 하는 것은 상황에 따라 변해요. 가변적. 어느 날은 내가 동정심이 들었다가 어떤 날은 안 들 때도 있다. 그쵸? 자, 이런 거를 우연적이라고 합니다. 우연적. 그 다음에 이 감정은 굉장히 조건적이에요. 내가 평소에 잘 알던 사람이라면 동정심이 더 일어날 수도 있지만 생면부지에 모르는 사람이라면 이 동정심이 일어나지 않는 경우도 있다. 그쵸? 이런 식으로 동정심이라는 감정은 가변적, 항상 변화하고 우연적이고 조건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정심에 의해서 돕는 경우 이것은 도덕적 가치가 없다라고 봐요. 그 밑에 화살표 해서 도덕적 가치는 없음.
굉장히 동정심에 의해서 돕는 경우 사랑할 만한 행위이긴 하지만 이거는 도덕적 가치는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칸트가 생각하는 도덕성의 성격이 나오네요. 얘들아, 도덕성이라고 하는 것은 가변적이어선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우연적이어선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조건적이어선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도덕성이라고 하는 것은 그 어떤 상황에서도 그 어떤 조건에도 영향을 받지 않고 무조건적으로 우리가 도덕 법칙을 따를 때 도덕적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되겠죠? 자, 이해가 됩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례 4번만 도덕적 가치가 있다라고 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표 밑에 또 는이라고 되어 있다, 맞죠? 자, 또 같은 표현입니다. 한번 줄 그어 볼게요. 선의지와 같은 표현. 도덕 법칙에 따라서 행위하고자 하는 의지. 이게 내가 무조건 따라야 되는 법칙이니까 그에 따르려고 하는 의지를 바로 선의지라고 합니다. 자, 그럼 선생님이 지금 줄 그어 놓은 것들이 다 같은 표현이에요. 칸트가 생각하는 도덕성이란, 다른 말로 칸트가 생각하는 무조건적 선이란 선의지이고, 선의지란 다른 표현으로 그것이 내가 지켜야 할 의무이기 때문에 행위하려는 의지, 또 마지막으로 그것이 내가 따라야 되는 도덕 법칙이기 때문에 행위하는 의지를 말합니다. 그 외에 결과를 고려하거나 감정에 의해서 누군가를 돕는 것, 이러한 행위는 도덕적 가치가 없다라고 봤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굉장히 엄격한 사람이죠, 도덕성에 있어서는. 자, 그러면 우리 마지막에 도덕법칙에 따라서 행위하려고 하는 의지에서 도덕법칙에 한번 괄호 쳐볼까요? 도덕법칙이라는 말이 아까 칸트의 묘비명에서도 나왔다, 그쵸? 도덕법칙을 굉장히 강조하는 것 같은데 칸트가 생각하는 도덕법칙의 특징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러 니은에 내려가 보겠습니다. 도덕법칙. 얘들아, 칸트가 생각하기에 도덕법칙은, 자, 도덕법칙을 스스로 세울 수 있는 존재는 인간밖에 없다라고 했다, 맞죠? 자, 첫 번째 동그라미, 도덕법칙은 인간에 의해 세워지는데 그 중에서도 인간의 실천 이성이 세우는 거라고 이야기를 해요. 도덕법칙이라고 하는 것은 누가 정해놓고 우리에게 따라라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이성이 스스로 세울 수 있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 옆에 한번 적어볼까요? 화살표 뒤에 인간은 자율적 존재이구나. 인간은 자율적 존재임을 알 수 있다.
자율이라고 하는 것은 스스로 규칙을 세우고 이를 따를 수 있는 것을 자율이라고 합니다. 반대로 타율이라고 하는 것은 누군가가 정해놓은 것을 따르는 걸 말하죠. 우리 야간 자율학습할 때도 자율이라는 말 쓴다 맞죠? 스스로 선택해서 남아서 공부하는 사람들 자율. 도덕 법칙을 스스로 세울 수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인간은 자율적 존재이다. 그 밑에 CF로 넘어가 볼까요? 자, 동물은 주어진 자연 법칙만을 따르는 존재예요. 반면에 인간은 동물과 비슷한 성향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주어진 자연 법칙의 영향도 받지만 그 외에도 스스로 도덕적인 준칙을 세우고 이에 따를 수 있는 유일한 자율적 존재이다. 그래서 인간이란 존재가 굉장히 존엄하고 존경스럽고 대단한 존재이다 라고 보는 사람이 칸트입니다. 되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특징으로 내려갈게요. 도덕 법칙의 형식. 얘들아, 형식의 동그라미 쳐볼까? 칸트가 생각하는 도덕 법칙이 따라야 되는 형식, 틀, 프레임. 어떤 형태를 띄어야 되느냐? 바로 정언명령의 형태를 띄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정언명령이라는 말 처음 들어본다, 그죠? 자, 정언명령을 가언명령과 비교해 놓은 표를 선생님이 그 밑에 실어놨어요. 정언명령이라는 것은 어떤 명령이냐면 무조건 뭐뭐 해라와 같은 절대적인 명령의 형식, 형태를 말합니다. 반면에 가언명령이라고 하는 것은 뭐뭐 하고 싶으면 뭐뭐 해라와 같은 조건이 붙는 명령의 형식을 말해요. 우리 이런 가언명령 굉장히 많이 쓴다 맞죠? 예를 들면 살 빼고 싶으면 저녁에 뭘 먹지 마라. 성공하고 싶으면 지금 공부를 열심히 해라. 이런 식으로 조건이 붙는 명령을 가언명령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도덕법칙은 조건이 붙으면 안 된다. 무조건 뭐뭐 해라와 같은 형태를 띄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되겠죠? 왜냐하면 위에서도 얘기했듯이 칸트는 도덕성이란 조건적이면 안 된다, 우연적이면 안 된다, 가변적이면 안 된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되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또 세 번째로 내려가 볼게요. 그렇다면 무조건 뭐뭐 해라 로 끝나는 이 정언명령이 따라야 되는 정식. 정식의 동그라미 쳐볼까? 정식이란 말이 어려울 수도 있는데 공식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정언명령이 따라야 되는 공식을 두 가지 제시합니다. 자, 다른 말로 도덕법칙이 따라야 되는 공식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도덕법칙이 곧 정언명령이니까. 자, 정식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정식부터 먼저 밑으로 내려가서 살펴볼게요. 자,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다 같이 줄을 그어볼게요.
네 의지의 준칙이 언제나 동시에 보편적 입법의 원리가 되도록 행위하라. 이게 첫 번째 도덕 법칙이 따라야 될 정식 공식입니다. 여기서 모르는 말이 등장했다. 준칙이라는 표현. 얘들아, 준칙이 뭔지 그 밑에 CF에 선생님이 실어놨다. 그쵸? 자, 준칙이라고 하는 것은 개인이 스스로 정립해본 행위의 규칙을 말해요. 얘들아, 준칙은 아직 모든 사람이 따라야 되는 법칙은 아닙니다. 알겠죠? 규칙은 아니에요. 스스로 정해본 규칙이 준칙이에요. 이거는 시대나 장소를 관통해서 모두가 따라야 되는 그러한 법칙이 아닌 거예요. 되겠죠? 우리 스스로 규칙 같은 거 한번 잘 세워본다 마음속으로, 맞죠? 그런 게 준칙이에요. 내가 세운 준칙이 언제나 동시에 보편적 입법의 원리, 여기에 가로쳐 볼게요. 보편적 입법의 원리가 되도록 행위하라. 보편적 입법의 원리를 쉽게 말하면 보편타당한 법칙이 되도록 행위하라. 보편타당한 법칙이라고 하는 것은 시대와 장소를 관통해서 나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따르는 것을 보편 법칙이라고 한다. 그쵸? 자, 다시 쉽게 말하면 네가 스스로 세운 준칙이 보편 법칙이 될 수 있도록 행위하라는 거예요. 되겠습니까? 자, 이를 뭐라고 하냐면 앞에 가서 이름을 적어줄게요. 이러한 공식을 보편화 가능성의 정식이라고 합니다. 보편화 가능성의 정식. 네가 세운 규칙이 모든 사람이 따를 수 있는 보편타당한 규칙이 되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또 줄 그어볼게요. 너 자신이나 다른 사람의 인격을 결코 단순한 수단으로만 대우하지 말고 언제나 동시에 목적으로 대하도록 행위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다른 사람을 대할 때 그 사람을 수단, 도구로 여기지 말고 언제나 동시에, 얘들아 동시에 동그라미 쳐볼까? 목적으로 그 자체로 가치 있는 사람으로 대하도록 행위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예를 들면 이제 새학기가 됐어요. 새학기가 돼서 친구를 사귀려고 하는데 저 친구 굉장히 공부를 잘한다고 소문을 들었어. 저 친구랑 친해지면 나도 도움을 받아서 성적이 향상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이제 그 친구랑 친구가 되기로 마음을 먹었어. 이때 나는 그 친구를 나의 성적 향상을 위한 도구나 수단으로 여기는 거다. 그쵸? 자, 이런 식으로 칸트는 사람을 사귈 때 또는 사람을 대할 때 수단, 도구로 여기지 말고 언제나 동시에 목적으로 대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목적이라고 하는 것은 그 자체로 가치 있는 존재로 대하라는 거예요. 그 친구를 나의 이익을 위한, 나의 목적을 위한 수단이 아니라 그 자체로 가치 있는 사람으로 대하라. 이게 바로 두 번째 얘기하는 정식. 한번 이름 적어볼게요. 이 정식의 이름은 인간 존엄성의 정식입니다. 되겠죠? 도덕법칙이 다른 말로 정언명령이 따라야 되는 공식 두 가지. 보편화 가능성의 정식, 인간 존엄성의 정식. 되겠습니까? 얘들아, 여기까지가 칸트가 말한 도덕법칙의 내용 끝이에요. 칸트는 어떤 상황에서는 어떤 도덕법칙을 따라야 되고 이런 상황에서는 이런 도덕법칙을 따라야 되고 우리한테 구체적으로 어떤 도덕법칙을 따라야 되는지 말을 해주지 않아요. 그럼 뭘 말해주냐면 도덕법칙이 따라야 되는 틀, 프레임, 정언명령의 형태 이거 하나 말해줬고 그 다음에 도덕법칙이 따라야 되는 공식, 두 가지 공식, 보편화 가능성의 정식, 인간 존엄성의 정식 이것만 말해줘요. 그러면 도덕법칙을 스스로 세우고 따라야 되는 것은 우리가 할 몫인 거예요. 자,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우리 스스로 먼저 여기 필기 하나 해볼게요. 준칙을 세워보자. 준칙. 자, 준칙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스스로 마음속으로 세워보는 규칙이라고 했다. 맞죠? 선생님이 예를 들어볼게. 나는 돈이 필요할 때 돈을 갚을 능력도 없으면서 거짓으로 약속을 하고 나중에 갚을게. 사실 갚을 마음 없습니다. 거짓 약속을 하고 친구에게 돈을 빌린다고 한번 생각해 볼게. 내가 세운 준칙은 바로 이거겠죠? 나는 돈이 필요하다면 거짓 약속을 하고 친구에게 돈을 빌릴 것이다. 이런 준칙을 세웠다라고 해봅시다. 자, 이 준칙이 보편화 가능성의 정식과 인간 존엄성의 정식을 따르고 있는지 한번 따져볼게요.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보편화 가능성의 정식부터 내가 세운 정식이 보편 법칙일 수 있는지 한번 따져봅시다. 얘들아, 돈을 갚을 마음도 없으면서 거짓 약속을 하고 돈을 빌린다? 이거는 시대와 장소를 관통해서 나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따를 수 있는 도덕법 보편 법칙이 될 수 있을까? 결코 될 수 없어요. 사람들은 이 거짓 약속이 보편화되는 세상을 결코 바라지 않을 거예요. 그쵸? 거짓 약속이 보편화된다? 그럼 약속이라는 게 성립할 수가 결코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금방 선생님이 세웠던 준칙은 보편화 가능성의 정식을 통과할 수 없어요. 따라서 이 준칙은 도덕 법칙이 될 수 없고 우리가 평소에 따르면 안 되는 겁니다. 되겠죠? 자, 그럼 두 번째, 금방 쌤이 세웠던 그 준칙이 인간 존엄성의 정식은 따르고 있는지 볼게요. 자, 돈이 필요할 때 거짓 약속을 하고 친구에게 돈을 빌린다? 그것은 친구를 돈을 빌리기 위한 수단으로 여기는 거다. 그쵸? 그 자체로 가치 있는 목적으로 친구를 대하는 게 아니죠. 따라서 쌤이 세운 준칙은 인간 존엄성의 정식도 통과할 수 없어요. 따라서 이 준칙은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따라야 되는 도덕 법칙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반면에 내가 세운 준칙이 보편화 가능성의 정식과 인간 존엄성의 정식을 모두 통과했다. 이 두 개를 모두 통과했다.
그렇다면 이제 이거 화살표는 통과했다란 뜻입니다. 알겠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평소에 무조건적으로 따라야 되는 도덕 법칙이 될 수 있어요. 되겠습니까? 자, 이런 식으로 칸트는 우리 스스로 도덕 법칙을 세우고 이에 따라 행위할 것을 강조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들이 굉장히 까다롭고 많다, 그쵸? 자, 그러면 여기까지 복습을 잘 해놓고 남은 디귿 리을의 내용과 뒷장은 다음 시간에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칸트가 이야기하는 도덕성, 그 다음에 칸트가 얘기하는 도덕법칙의 특징까지 꼭 머릿속에 기억해 두도록 할게요.